2021년 11월 17일 수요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95장, 295장 큰 죄에 빠진 나를 찬양드리시면서 수요기도회 시작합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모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8장 1절부터 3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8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봉독할 때 여러분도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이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오늘은 본문이 이 사사기 8장 1절에서 21절인데 오늘 1절에 3절 말씀 그 본문을 가지고 화를 풀어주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무척 화가 났습니다. 왜 화가 났을까요? 1절을 보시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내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에브라임 사람들이 전쟁에 나갈 때 기드온이 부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부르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지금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 전쟁에 참여는 했지만 지금 기드온에게 화가 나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큰 일을 하고 나면 문제가 일어납니다. 또 좋은 일을 하고 나면 문제가 일어납니다. 심지어는 단기 선교를 갔다 와서도 문제가 많이 일어나고요. 이상하게 주일 저녁에 문제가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합니다. 성도도 항상 정신을 차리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화를 내면서 다투려고 했을 때 기드온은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들의 화를 풀어주었을까요? 첫째는 낮아지면 됩니다. 2절 상반절을 봅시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기드온은 싸우려는 에브라임 사람들 앞에 낮아졌습니다. 기드온은 자기가 한 일은 에브라임 사람들이 한 일보다 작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정말일까요? 아닙니다. 기드온이 훨씬 큰 일을 했죠. 기드온이 더 고생하고 더 많이 힘들고 목숨을 건 싸움을 했었습니다.
단지 에브라임 사람들은 전쟁 끝 무렵에 합세해서 이긴 것뿐이죠. 기드온이 그런 사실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화를 풀어주려면 낮아져야 한다는 것을 기드온이 깨달았습니다. 우리에게는 비교의식이 있습니다. 나보다 남이 더 많이 가지고 있거나 나보다 남이 더 잘났으면 이상하게 시기심이 생깁니다. 기드온은 므낫세 지파입니다. 갑자기 기드온이 뜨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은 시기심과 경쟁심이 생긴 겁니다. 어쩌면요, 기드온이 두려운 거죠. 기드온 중심으로 사람들이 뭉쳐서 그가 왕이 될까봐 두려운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권력에 대한 욕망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대장이 되고 싶어 합니다. 남의 밑에서 일하고 싶지 않죠. 근데 이것은요, 빗나간 우월감이 될 수 있습니다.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전부를 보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새교인이 열심히 하면 은근히 견제하고 트집을 잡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사랑이 없는 거죠. 때로는 화를 냅니다. 이럴 때 화를 풀어주는 방법은 낮아지는 것입니다. 아, 집사님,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시고 잘하시죠? 이렇게 하면 풀릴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했습니다. 남보다 높아지려고 하면 싸움이 되고 남보다 낮아지려고 하면 화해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칭찬해 주는 겁니다. 2절 하반절을 보세요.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을 칭찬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그런 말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화를 잘 내는 사람들은 남을 칭찬하는데 인색합니다. 누가 음식을 좀 하면 좀 짜다느니 싱겁다느니 맵다느니 뭐가 더 들어가야 한다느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느니 하면서 틈을 흠을 잡아냅니다. 도대체 칭찬할 줄 모릅니다. 일도 잘 못하는 남편이 어쩌다가 뭘 좀 했습니다. 아내가 보니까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누가 당신 보러 그걸 하라고 했어요. 그게 뭡니까? 하려면 똑바로 해야지. 앞으로는 다시 하지 말아요. 남자가 돼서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그 박집사 남편 보고 좀 배우세요. 그분은 뭘 해도 잘하잖아요. 여러분, 만약 이렇게 말하면 그 남편은요, 화가 나서 죽을 때까지 아무 일도 하지 않을 겁니다. 좀 마음에 들지 않아도 칭찬부터 합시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화를 많이 냅니다. 왜 화를 내냐 하면 아이들이 하는 일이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도 여러분 칭찬해 줍시다. 아이들이 좀 부족해도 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칭찬하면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때 우리 아이들 나이 때 우리도 잘하고 그렇게 했습니까? 돌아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죠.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을 또한 격려를 해줬습니다. 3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칭찬보다 격려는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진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고생했다고 격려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고생했어 한마디가 화를 다 풀리게 하는 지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칭찬과 격려는 화를 풀어주는 지혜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언제나 칭찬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늘 찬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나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 사랑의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칭찬과 격려와 사랑과 은혜의 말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럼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가 겸손한 가운데서 모든 일들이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주일의 기쁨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